깜짝 놀랄 거야. 내가 이거 한 집에 예, 통돼지 다 잡아갖고 해줄 거거든. 어, 진짜 이거는 내 역대 있을 수도 없는 갖고 애기씨가 지금 어 이거, 이걸 하라고 그래서 한 거야. 안녕하세요. 하울신당의 당주 천무입니다. 여러분들 잘들 지내셨죠? 여러분들께 좋은 소식, 그리고 운이 많이 들어오는 소식, 재수 많이 받는 좋은 소식을 천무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이게 뭐냐고요? 구월 구일 구구절이라고 해서 하늘에 천운이 열리고 천복이 내리고 그리고 천문이 열려서 천복 대감님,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이 머니, 금전이 많이 돌아올 수 있게끔 천무가 여러분들과 함께 천신제를 올리려고 합니다. 이 천신제는요, 올해는 여러분들 각 가정마다 재수 많이 있으시고 복 많이 받으시라고 각 가정마다 통돼지를 올려서 운맞이 정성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초특급 울트라로 다른 곳에서 하실 수 없는 천복을 받을 수 있는 이 기회를 천무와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갑진년 한 해에 여러분들 가정에 금전이 다복다복 많이 들어오고 문서의 기운이 많이 들어오는 한 해가 됩니다. 그 한 해의 운을 받기 위해서 올해 계묘년 천무와 함께 구구절날에 천신제를 함께 하실 여러분들 많이 신청하셔갖고 온 집안의 안가태평과 그리고 소원성취 모든 분들이 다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너무 깜짝 놀라서 매년 해주세요 이 소리가 나오실 수도 있어요. 언제까지 연락을 주시면 되냐면요, 오늘부터 시월 십육일 월요일까지 전화 또는 문자로다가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단 한 번밖에 없는 천무와 함께하는 천신제에 여러분들 운맞이 정성 운들 많이 받으시고요. 정말 좋은 일들 많이 있으시기를 천무가 늘 항상 최선을 다해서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함께 하실 분들 많이 연락주세요.